안녕하세요. 유신쇼 진행자 유신입니다. 오랜만에 냉동실에 숨어있는 해물탕 재료로 각종 채소를 넣고 끓였습니다. 꽃게, 조개, 홍합, 그리고 새우, 그 다음에 낙지도 작은 거 들어간 것 같은데, 그리고 무, 호박, 양파, 청양고추, 마늘, 느타리 버섯도 들어간 것 같고, 삼순이도 먹고 싶은가 봐요. 세팅하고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남깁니다. 여러분들도 어린이날 잘 보내시고 어린이날 어린이 여러분 건강하게 행복하게 미래를 책임져 주세요. 자, 함께 맛있게 먹읍시다. 해물탕 속으로 고고 고고.